안녕하세요. 무과금 게임 No.1 게임하는 모폐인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사신키우기 온라인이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네, 사신 키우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가지고 온 게임 사신키우기 온라인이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또 성장 얼마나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요게 한 2주? 3주 요 정도 만에 올리는 영상이라 패치 소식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패치 소식도 전해드리고 어떤 게 바뀌었는지 한 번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일단 성장한 거 조금 보여드리면은 마력이랑 요 정도 올려줬고, 그리고 전투력 45경 넘었네요. 45경 됐고, 성장에 지금 제일 큰 거는 바로 요거죠. 요거 지금 빵빵 터지는 거 보이시죠? 네, 다크 홀리 붐 드디어 배워버렸습니다. 다크 홀리 붐. 물론 하나밖에 못 배웠는데 짜내고 짜내고 짜내서 다크 홀리 붐까지 배웠는데, 배우자마자 사냥터를 한 2단계를 올렸습니다. 지금 원래 사냥하던 데가 한방 그냥 홀리붐으로 한방 나오는 데서 사냥을 하다 보니까 처형자 마족 병사 여기서 잡고 있었는데, 이제 매지션 마족 병사 넘어서 데몬 나이츠 지금 잡고 있습니다. 데몬 나이츠도 이제 사냥터에서 쟁컷이 나요. 이렇게 지금 쉴 데가 있죠. 이렇게 쟁컷이 날 정도로 빠르게 잡고 있습니다. 사냥 속도가, 이 스킬 속도가 2배가 되면 그 스킬 시전 속도가 줄어들면서 굉장히 강해진 것 같아요. 금방금방 잡고 하나 더 올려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듭니다. 일단 제 성장 중에 제일 큰 부분은 그건 것 같고, 나머지는 딱히 변한 게 없죠. <laughs> 레벨 조금 올려줬고, 다크홀리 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다크 홀리붐 배우기 <laughs> 전까지는 마공 테크 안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홀리붐으로는 시전 속도가 너무 느려서 진짜 사냥하는데 답답함을 진짜 너무 느꼈습니다. 다크 홀리붐 배우시고 마력 테크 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패치 소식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치 소식을 한번 읊어드리면은 천계 던전이 250층까지 확장이 됐습니다. 저는 아직 200층도 깨지 못한 상태였는데 250층까지 확장이 됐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제 성검 펜던트가 하나 추가가 됐는데 201층을 클리어를 하면은 성검 펜던트를 바로 준다고 합니다. 201층을 클리어하면은 성검 펜던트를 받을 수 있는데, 이제 성검 펜던트는 최소 데미지를 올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최소 데미지를 80%에서 20강을 하면 최소 데미지를 100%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펜던트라고 합니다. 이게 데미지가 100%에서 최대 데미지 120% 이렇게 기본 데미지가 판정이 결정이 되는데, 그게 이제 80%에서 120%였던 거죠. 근데 이제 성검 펜던트를 획득을 하고 그걸 20강까지 찍으면 이제 최소 데미지가 100%가 되면서 100%에서 120% 데미지 사이로 기본 데미지가 측정이 되는 거라고 하네요. 성검 펜던트도 먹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 스펙으로는 아직 1000개 201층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최대한 클리어 빨리 해서 성검 펜던트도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전 패치는 그게 가장 굵직한 패치였던 것 같아요. 1000개가 250층으로 늘어났고 성검 펜던트 최소 데미지를 100%까지 올릴 수 있는 펜던트 아이템이 나왔다. 그런 패치가 됐고, 이제 제일 최근 패치를 알려드리면은 이벤트에 요 GM 호랑이 게임 속의 가치다 요 이벤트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25일까지로 끝이 났고, 제작 종료는 4월 3일까지라고 하니까 요거 재료 남으신 거 있으면은 빨리 제작하셔서 신 3등급 무기 만드셔도 좋고, 아니면은 그냥 나는 요 구슬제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 바꾸지 마시고 구슬 소모하셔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무지개 호랑이 구슬은 4월 3일까지 제작이 가능하고, 나머지 그냥 보유하고 계신 호랑이 구슬은 사용 기간 제한이 없다고 합니다. 인벤토리에서 그냥 아무 때나 쓰실 수 있다고 하니까 근데 굳이 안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바꿔도 기간이 없는 건 똑같으니까 바꿔놓고 쓰시면은 될 것 같고, 또 다른 걸로는 디펜스 모드가 정식 오픈이 됐습니다. 콘텐츠에 들어가면은 이 디펜스 모드랑 월간고사라는 게 생겼죠. 디펜스 모드 들어가면은 일반전이 원래 있던 디펜스 모드고 랭킹전이란 게 생겼습니다. 랭킹전에 들어가면은 일반전이랑 똑같이 그렇게 웨이브가 쭉쭉 나와요. 근데 일반전은 조금 약한 몹들부터 나오는 반면에 랭킹전에서는 막 중간에 그냥 센 몹들도 막 나오더라고요. 랜덤으로 그냥 나오는 것 같고, 요 최고 도달 웨이브에 따라서 요 보상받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사신 코인이라는 새로운 아이템을 줍니다. 요 도달 웨이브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보상이 달라지는데, 그 이제 보상 웨이브에 따른 보상은 카페에 잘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 카페에 가셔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 일반전과는 다르게 입장을 해도 이어하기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1웨이브부터 다시 시작하니까 그 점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 보상 받기는 하루에 한 번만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보상을 받고 나서 다시 입장을 해서 최대 도달 웨이브가 올라가도 그 올라간 만큼의 보상을 받으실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입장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입장하셔서 최고 도달 웨이브까지 찍어 놓고 보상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랭킹전에서는 몬스터에서 골드나 전리품, 장비 이런 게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반전에서는 예전에 원래 나오던 것처럼 나오니까 일반전은 일반전대로 예전처럼 플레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랭킹전도 랭킹 도달 웨이브 이거 계속 올리셔서 보상 받기 하신 다음에 사신 코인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랭킹 요거에 따라서 코인을 받고 코인 상점이 그럼 또 따로 있겠죠. 코인 상점이 여기 요렇게 열려 있는데, 코인 상점 들어가면은 다양한 아이템들을 구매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일되어 있는 아이템도 랜덤으로 나오는 것 같고, 아이템 목록을 보니까 신등급 장비도 신 2등급까지 있고 1등급 정령도 살 수 있고 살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모으셔서 필요한 곳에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이렇게 지금 9개밖에 안 나와 있죠. 이렇게 9개밖에 안 뜨고 이렇게 무료 갱신을 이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아이템이 이렇게 바뀝니다. 오, 고급 1등급 정령 떴다. 네, 요렇게 바꾸실 수 있는데, 이게 1일 하루에 한 번은 무료로 갱신할 수 있는데 1일 갱신이 와, 이게 1000개씩 들어가네요. 와, 굳이 이거 1000개씩 소모해 가면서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필요하신 분들은 바꿔가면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잠금 이렇게 잠가 놓으면은 아마 이렇게 갱신을 해도 200다이아 올랐네요. 갱신을 해도 요게 바뀌지 않는다고 하니까 필요한 게 나왔다 싶으면은 이렇게 잠가 두시고 무료 갱신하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화면이 움직였네. 코인 상점은 그렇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펜스 보상도 조금 바뀌었는데 1웨이브마다 오래된 상자 나오고 100웨이브마다 보랏빛 상자가 드랍이 된다고 하네요. 보랏빛 상자에서는 업스톤이 나오고 별의 기운을 처치하면은 핏빛 상자가 나오고 미미킹을 처치하면 천개 상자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천개 상자가 이제 그 신등급 무기가 나오는 그 아이템이었죠. 지금 없겠지? 다 써버려갖고 <laughs> 지금 없는데, 아무튼 그렇게 또 바뀌었고, 아까 컨텐츠 중에 월간고사란 게 생겼죠. 월간고사는 이제 스테이지가 50스테이지까지 쭉 있는데 이렇게 무기를 보상으로 줍니다. 50층에서는 요 신 1등급 사이드를 주네요. 근데 요게 이제 하루에 한 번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고, 무료 입장 시, 입장 후 비용이 150 스톤이 들어가고 그 이후마다 비용이 2배씩 증가한다고 하네요. 자정이 지나면은 증가된 입장 비용은 초기화되고 매월 1일 던전이 초기화 된다고 합니다. 월간고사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도전!
몬스터들이 그냥 필드에 나오는데 이 몬스터들 그냥 잡아주면은 된다고 합니다. 여기는 처음이라 가볍게 통과하겠죠. 훌륭해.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궁금한 걸 요렇게 이런 것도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클리어를 했다고 해도 다음 층 들어가는 데는 요렇게 150 다이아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30일 동안 이제 50층까지를 클리어를 해야 되는 거니까 몇 층까지 클리어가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다이아 요 스톤을 한 번씩 써서 하루에 두 스테이지씩 하면은 한 달 동안 60스테이지를 돌 수 있으니까 50스테이지까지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렇게 하셔서 스톤 소모는 최대한 줄이시면서 등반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최고층이 한 30층까지밖에 못 간다 그러면은 굳이 스톤 써서 입장할 필요 없겠죠. 본인이 등반할 수 있는 층에 맞춰서 잘 계산하셔서 입장해 주시면은 될 것 같네요. 요거는. 그리고 또 빨리빨리 올리셔서 아이템 이런 신등급이나 전설 등급 처음 하시는 분들은 갖고 시작해도 좋고, 아니신 분들은 스킬이나 장비 업 하는데 쓰시면 되겠죠. 원래는 이 컨텐츠가 요일 던전 그런 개념으로 나오려고 했던 컨텐츠라고 하는데, 모든 유저들이 상시 플레이할 수 있게끔 요런 식으로 월간고사라는 컨텐츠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요거 월간고사 요것도 그 홈페이지 카페에 가시면은 권장 전투력이나 보상 어떤 걸 주는지 싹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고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또 다른 패치로는 영웅 3등급, 2등급, 1등급 정령의 스킬이 조금 좋아졌다고 합니다. 장착 효과 성장폭이나 장착했을 때의 스킬 효과 명수나 그 퍼센테이지 요런 게 전체적으로 증가를 했다고 해요. 이제 어디지? 요 정령에 보면은 요렇게 요 100레벨 시 잠금 해제되는 요 스킬들이 아마 상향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laughs> 지금 100 찍은 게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요런 확률이나 공격력 퍼센트가 전체적으로 좀 오른 것 같아요.
그게 그렇게 뭐 크게 영향을 미칠지는 뭐 제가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아무튼 상향이 됐다고 하고, 용의 알 보유 효과가 또 풀렸다고 하죠. 캐릭터 레벨에 따라서 증가되는 걸로 바뀌었는데 기존보다 뭐 많게는 2배까지도 이 보유가 가능하게 패치가 됐다고 하네요. 요것도 뭐 공식이 따로 있는데 카페에 가면은 보실 수 있으니까 카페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몬스터 요 로얄 퀸이랑 로얄 킹까지 있었는데 요 조커 그리고 매드퀸, 매드킹 이렇게 세 가지 몹이 추가가 됐습니다. 전설 3, 4등급이 나오는 로얄 퀸이랑 뭐 똑같이 나오는 그런 몹들인데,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뭐 숨도 못 쉬더라고요. 뭐 안 되니까 그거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갈 길이 정말 먼 것 같네요. 그렇게 패치된 부분 한번 싹 훑어드렸습니다. 그리고 펫 레벨이 증가가 됐습니다. 원래 101레벨까지밖에 레벨업이 안 됐었죠. 근데 이렇게 풀려서 201까지 확 렙업이 가능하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것도 올리면은 마력이나 뭐 공격력이나 굉장히 많이 올라가니까 꾸준히 올려주시는 게 또 좋겠죠. 저는 마력 다 찍고 혹시 몰라서 그냥 요 공격력 요거 찍어주고 있었는데 요번에 또 만렙이 풀렸다고 하니까 다시 마력 요거 올려주고 있습니다. 마력 올라가면은 확실히 또 데미지 차이가 많이 심해지니까 저거 빼놓지 않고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수호 드래곤이죠. 요 랭킹 보상이 2배로 증가했다고 하네요. 옛날에는 랭킹 1등이 50개였다면 100개로 바뀌었고, 뭐 그 아래로도 쭉쭉쭉 80개, 70개, 60개 이런 식으로 2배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사실 요번 패치 때 조금 길드 업데이트를 기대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길드 업데이트는 또 조금 미뤄진 것 같습니다. 요번 공지에 충분한 테스트를 걸쳐서 4월 8일 이전까지는 꼭 길드 컨텐츠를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공지가 같이 올라왔는데, 길드 컨텐츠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만큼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조금 문제 없이 좀 완벽하게 해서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네, 패치 소식은 다 이렇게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저번 영상에도 살짝 어필을 했었는데 혹시 길드에 저를 필요로 하시는 분이 <laughs> 있는 길드가 있다면은 개인톡이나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은 함께 같이 재밌게 게임 할 수 있는 곳으로 가서 재밌게 게임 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댓글은 정말 많이 큰 힘이 되니까 욕하는 댓글만 <laughs> 아니면 댓글 피드백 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See ya.